자, 라헬이 아들을 낳지 못한 걸 보고 언니를 시기해서 야곱에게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내가 이 자식이 없으니까 막 죽을 것 같아요. 이 말이 아니라 내게 자식을 낳게 하세요. 나, 나도 자식을 낳고 싶어요. 그렇지. 만약에 그렇게 되지 않으면 내가 죽겠노라. 죽겠노라는 자살하겠다는 겁니다. 나 죽겠어. 나 그냥 죽어버리겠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야곱이 화가 나서 내가 당신 임신 못하게 하는 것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다. 하나님이다. 그게 아니라 라헬이 그러면 여종, 이 자기 여종을 주는 거죠. 여종. 그러니까 이 종의 자식은 또 자기의 조, 자식이 되니까 옛날에는 자식이 종의, 종의 소유는 내 것이 되죠. 우리나라도 조선시대, 그 조선시대 우리나라도 종들이 엄청나게 많았대요. 어, 양반이 한 이십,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 종이 뭐 한 칠십 퍼센트 됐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종의 자식은 주인의 재산이죠. 주인의 재산. 예. 그래서 이제 서로 경쟁이 일어나서 이제 종들을 줘서 이제 자식들을 낳아요. 네 명이나 낳았습니다. 예, 종들에게서 네 명이나 태어납니다. 예, 그러다가 이제 십사 절에 보면은 큰아들 루벤이 합환채를 들에서 얻었다. 어머니에게 드렸다. 그러니까 합환채라고 하는 것은 이제 쉽게 얘기하면은 이제 정력에 좀 그런 겁니다. 뭐 우리나라로 얘기하면은 인삼 뭐 이런 거. 그걸 주니까 이제 뭐 다르게도 해석하지만은 그걸 보면 되게, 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아들이 뭐 엄마, 엄마인데 그런 이상한 걸 갖다 주겠어요? 예. 그러니까 그런 몸에 좋은 거 그걸 이제 준 거죠. 그래서 이제 예, 어머니에게 주니까 라헬이 레아에게 언니 아들의 합환채를 청구하노라 그랬습니다. 자기가 아마 이 그런 면이 좀 약해가지고 아이를 못 가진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했죠. 그래 주고 다시 남편과 동침해서 아들을 또 낳아요. 레아가. 그리고 아들을 낳고 어, 또 아들을 또 낳고 또 딸까지 낳고, 예, 그렇게 해서 칠남매를 낳습니다. 이십일 절에. 그런 후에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해서 그 소원을 들으시고 태를 열어서 아들을 낳죠. 그 요셉을 낳습니다. 그렇게 해서 요셉이 낳았을 때 이제 야곱이 외삼촌에게 이제 떠나가겠습니다. 뭘 달라고 이야기 안 했어요. 그냥 떠나가겠다. 그렇게 하니까 라반이 이십칠 절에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 주신 것을 내가 깨달았노니 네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던 그대로 있으라. 그대로 있으라. 그랬습니다. 예, 야곱 때문에 그 자기 집안이 번성했다라는 것을 깨달아서, 아, 이 녀석 떠나가면은 또 복이 막 달아날 것 같으니까 그대로 있어라. 그래서 야곱이 그 이야기합니다. 내가 어떻게 외삼촌을 섬기고 갖추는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삼십 절에 내가 오기 전에 외삼촌 소유가 적더니 번성하여 떼를 이루었다. 그랬습니다. 야곱이 오기 전에는 외삼촌도 그렇게 재산이 많지 않았어요. 여러분 기억하는, 기억할지 모르지만은 그 라헬을 처음 만났을 때 라헬이 양을 키우고 있었다. 양을. 그러니까 딸이 양을 키울 정도로 빈약했다는 거죠. 빈약했다. 종들이 없었다는 거죠. 종도 제대로 없고 일할 사람도 없고 어, 짐승도 많지 않고, 그래서 딸이, 자기 딸이 양을 치고 무, 물을 먹이고 다녔다는 거죠. 근데 지금은 떼를 이뤘다. 떼를 이뤘다. 굉장히 많이 떼를 이뤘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복을 주셔가지고 어, 그리고 번성하게 한 겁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그 부르실 때 그에게 복의 근원이 되리라. 너로 인해서 모든 민족이 복을 받을 것이다. 그 복이 이제 손자대에 가서 이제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루어지는. 예. 야곱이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을 만한 일을 했기 때문에 복을 받은 것이 아니에요. 지금까지 야곱의 한 짓을 보면은 하나님 위해서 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아버지와 형을 속이고, 예, 복을 받아내, 아버지의 복을 받아내고 도망쳤어요. 도망자입니다. 외삼촌 집에 와서는 라헬을 아내로 삼기 위해 십사 년 동안, 예, 일했습니다. 일했습니다. 그리고 네 명의 아내를 통해 자식을 낳았어요. 자식을. 가만 보면은 그냥 굉장히 이기적이고 욕심이 많은 사람, 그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했던 사람이 바로 야곱이에요. 야곱. 라반도 복을 받을 만한 일을 한 적이 없어요. 한 적이 없습니다. 네. 그런데 복을 받았어요. 그 이유가 뭐냐? 야곱 때문에 복이. 복의 근원이 되는 아브라함의 손자가 자기 집에 오니까, 예, 그로 인해 가지고 복을 받은 거죠. 복을 받은 거죠. 예. 아브라함의 복이 중요한 거죠. 아, 그러니까 아브라함처럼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야죠. 믿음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렇게 하면은 내가 가는 곳마다 혹은 내 자식이, 내 손자, 손녀가 가는 곳마다 복이 따라간다. 복이 따라. 예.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이니까 막 복이 따라가는 거죠. 복이 따라가. 그래서 우리 때문에 사, 다른 사람들이 복을 받고, 내가 갔기 때문에 거기 있는 사람들이 복을 받고, 그 분위기가 썰렁해도 내가 딱 오면은 분위기가 갑자기 살아나는 그런 사람들이 있죠. 어떤 사람이 오면은 서먹서먹하던 사람들이 갑자기 활기가 있고 막 유쾌해지고, 예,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이 돼야죠. 예. 우리 교회가 있기 때문에 이 지역이 복을 받고, 예, 그런 교회가 돼야 돼요.
라반은 야곱을 사위 대접을 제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품삯도 주지 말고 그저 그냥 자기가 이 녀석이 있으니까 내가 편하고 또 부자가 되니까 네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그대로 있어라. 예. 그리고 그제서야 이제 내 품삯을 정하라. 그러면 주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그 그리하입니다. 삼십일 절에 지금까지 아무것도 주지 않았지만은 이제 않아도 이제 나를 위해서 이 일을 행하면 다시, 다시 이 계약을 맺자는 거죠. 그러면 내가 외삼촌 양떼를 돌보겠습니다. 그래서 그 제안이 삼십이 절에 뭡니까? 그 양떼들 중에서 아롱진 것, 점 있는 것, 검은 것을 내게 그 나에게 주세요. 예. 그러면 이건 내 품삯인데 앞으로 그 아롱지고 점 있고 검은 것들은 내 품삯으로 주세요. 예, 주세요. 그랬습니다. 그렇지 않은 것이 있으면은 내가 도둑질한 거니까 다 가져가세요. 그렇게 합니다. 라반이 들어보니까 어 이거 웬 횡재냐 뭐 이런 생각이 든 거죠. 왜 그러냐면은 이 지방의 양들은 다 흰 양들이지 아롱지고 점 있고 검은 것은 없다는 거지. 예, 그런 양들은 없다는 거죠. 예. 그래서 또 그 이 삼십오 절에 보면은 그 계약을 맺은 후에 라반이 어떻게 합니까? 순염소 중에 얼룩무늬 점 있는 것, 암염소 중에 아롱진 것, 점 있는 것을, 양 중에 검은 것을 가려가지고 다 가려내가지고 아들들에게 줬다는 거죠. 아들 빼냈다는 거죠. 빼냈다. 그리고 다 흰 양만 야곱 보고 치게 했다는 거죠. 치게 했다. 그래서 삼십칠 절에 야곱이 버드나무, 살구나무, 신풍나무, 푸른 가지를 가져다가 그들의 껍질을 벗겨 흰 무늬를 내고, 그래서 껍질을 툭툭툭 벗겨가지고 얼룩얼룩하게 좀 했다는 거죠. 어떤 무늬를 만들었다는 거죠. 그 껍질 벗긴 가지를 양떼가 와서 먹는 개천에 불, 물구유에 세워 양떼를 향하게 하매, 그 양떼들이 이제 물을 먹으러 올 때마다 새끼를 가졌다. 예, 가지 앞에 새끼를 가짐으로 얼룩얼룩하고 점이 있고 아롱진 것을 낳은지라. 예, 그 자기 양을 따로 구별했다. 그랬습니다. 근데 이렇게 한다 해가지고 얼룩지고 점있고 아롱지고 검은 양들이 그 태어나는 게 아닙니다. 이건 그 미신적인 거예요. 미신적인 거고 실제로 이렇게 해서 그 양들이 얼룩얼룩한 양이 태어나는 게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거는 하나의, 그러니까 야곱이 그런 이상한 짓거리를 해도 하나님이 야곱에게 복을 주신 거지. 오늘 우리가 이렇게 버드나무, 살구나무, 신풍나무 어, 가지 껍질을 벗겨가지고 무늬를 내고 세우고 물가에서 양들이 이제 어, 교미하게 해가지고 낳으면 다 이런 새끼가 나온다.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없습니다. 다 이 미신적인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셨다는 것이 중요한 거죠. 중요한, 네, 중요한. 물론 이 환경적인 면도 없지 않아 있겠죠. 환경적인 면. 네. 고대 사람들은 그 짐승들이 이제 새끼를 잘 베고 튼튼한 새끼를 낳고 뭐 이런 것을 어떻게 하면 되느냐, 거기에 대해서 나름대로 어떤 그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환경을 그 좋게 만드는 그런 걸 이제 시도를 하고 했다고 그렇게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그렇게 해서 이런 양들이 태어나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사십일 절에도 튼튼한 양이 새끼 뵐 때 개천에다가 양떼 눈앞에 가지를 둬서 양이 가지 곁에서 새끼를 베게 하고 약한 양이면 가지를 두지 않았다. 이건 다, 다 이런 미신적인 거죠. 비과학적인 겁니다. 예. 짐승이 수태하는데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끼를 낳을 때 양들이 그런 아롱지고 검고 그런 것들을 낳았다는 거죠. 이거는 이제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과 또 야곱, 야곱과 베델에서 하신 약속을 기억하고 그에게 복을 준 겁니다. 야곱이 아무리 이상한 방법을 쓰더라도 그 이상한 방법을 통해서 복을 준 거죠. 복을 준 거죠. 복을 준 거예요. 예. 그 만약에 하나님이 뭐 부자로 만든다 그러면은 세상 사람들이 다 똑같이 생각하는 그 방법을 통해서 부자로 만드는 게 아니라 부자로 똑같은 방법으로 뭐 공부 잘하고 좋은 대학 나오고 대기업에 들어가고 뭐 이렇게 해서 꼭 부자가 되는 게 아니라, 예. 아니라 무엇을 하든지 부자가 되게 한, 부자가 되게. 제가 이 과거에 있었던 교회 아주 엄청난 부자 그분도 제가 이야기 드리니까 호떡 팔았다고, 호떡 팔아가지고 돈 모아가지고 빵집 차리고 그냥 조금 더 커지고 조금 더 커지고 빌딩 사고 그랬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또 제 친구도 그 대기업 들어간 게 아니라 그냥 중소기업 들어가서 그걸 뭘 했냐, 양말 팔았다. 양말. 주 지가 만든 주 종목이 양말이에요. 양말. 근데 양말로 부자가 됐다. 강남에 빌딩을 살 정도로 부자가 됐다. 어떤 양말. 지금 또 양말만 팔아요. 양말만. 예. 어떤 사람은 그, 이, 그 항공기에 들어가는 그 볼트, 볼트를 팔아가지고 부자 된 사람도 있어요. 부자. 어. 어떤 사람은 베어링. 그 볼트도 그냥 볼트가 아니라 이 볼트가 세상에 있는 모든 볼트가 다 만든다. 다 처음에는 조만한 거 만들었는데 그 부속 하나 만들어가지고 부자가 된 사람들이. 뭘 해도 복을 주는 거죠. 뭘 해도. 예.
뭘 해도. 언젠가 신문에 난 분 보니까 그분은, 그분도 사십 대 중반에 뭐, 뭘 했던가? 사업에 쫄딱 망해가지고 뭘 했는가 하면 청소했다더구만. 청소. 청소. 동네 빌라, 빌딩 청소. 그걸 이제 겨우 맡아가지고 쭉쭉 하다가 그래도 빚을 못 갚고 막 완전 헤매는데, 음, 오광호 그때 그 여의도에서 막 큰 집회들이 날 때 그때 그 미친 척하고 그냥 백 원을 써냈다든가 그렇게 해서 그걸 청소 용역을 땄대요. 청소 용역. 그, 그 대회가 끝나면 그 청소하는 거. 그걸 직원이 뭐, 직원도 없이 부인하고 둘이 있었다나 그 청소 용역을 따냈대. 음. 그걸 난 다음에 이제 인력센터에 사람들 모은 거죠. 그렇게 하니까 자기가 그걸 땄다 그러니까 어떤, 예, 그 다음에 어떤, 어, 고물상업자가 와서 아, 거기서 나오는 이 알루미늄 캔, 예, 그거 내, 나에게 파시오 하고 엄청난 돈으로 계약을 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은 거기서 그 자기 이 청소업에 기반을 닦았다. 기반을 닦, 예, 돈을 모아서 기반. 쓰레기 청소하면서 기반을 닦았다. 지금은 그분이 뭘 청소하느냐? 반도체 청소한대. 반도체. 매출이 몇 조라 그래도 막 세계 각국의 어, 반도체를 청소한대. 반도체. 예. 뭐 반도체 청소하는 것은 뭐 빗자루 들고 하는 건 다르겠죠. 예, 지, 지금 또 빌딩부터 반도체가 청소한대. 그 청소업이에요, 청소. 그러니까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 그러면은 뭘 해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꼭 고코스로 올라가야 되는 게 아니라고. 근데 우리나라 엄마들은 다 대치동 가가지고 초등학교부터 막 돈 싸대고 해서 어느 대학에 뭘 전공해야 얘가 평생 잘 산다. 그렇게 하는데 우리 믿는 사람들도 그게 아니죠. 우리 믿는 사람들은 생각이 좀 다르고 좀 행동이 달라요. 그렇게 내가 하는, 그건 내가, 내가 해서 인간이 노력해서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복을 움켜쥘 때까지는 굉장히 애를 써야 됩니다. 근데 하나님이 복을 주면은 그렇게 애를 안 써도 야곱처럼, 어? 나무 껍질 벗겨 놔도 새끼들이 다 내 새끼가 태어난다는 거지. 태어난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좀 가져야 돼. 예. 그래서 막 기도해가지고 막 우리 아들 이번에 어느 대학 어느 무슨 학과 가게 해주세요. 막 이런 것보다 하나님이 이 아이를 세상에 보낸 뜻이 무엇입니까? 그 뜻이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예. 그렇게 하는 거죠. 그렇게 하는 거죠. 예. 제가 어디, 어디서 또 읽었는데, 어, 그 믿음의 사람이더만, 믿는 사람인데 맨날 공부 안 하고 놀기만 하고 노래만 부르고 그래가지고 막 굉장히 속상했다더라고. 속상했다. 누군지는 모르겠어요.
음, 어떤 변호사에 글에 나오던데 자기가 상담까지 했다는 거지. 너 그렇게 하면, 하면 안 된다. 학생 때는 열심히 공부해야지. 자기 상담했는데도 예. 아저씨는 아, 그 유명한 말이다. 아저씨는 하룻밤 사이에 그 운동화를 다 따라 본 적이 있어요. 그러더라고. 어. 자기는 그게 무슨 말인지 몰랐대네. 근데 얘가 하루 종일 춤만 춘다는 거지. 하루, 하루에 운동화 하나가 다 너덜너덜 할 정도로 춤만 췄다는 거지. 예. 그래서 자기가 그때 오히려 깨달았대요. 사, 얘를 상담, 어, 상담하러 갔다가, 이 신, 신앙인이니까 신앙적으로 지도하러 갔다가 오히려 애가 그 십 대 소년이 하는 말에 자기가 굉장히 깨달음을 얻었다. 아, 그렇지. 얘는 뭐라도 하겠구나 했는데 그 친구가 이제 이십 대 지나가면서 유명한 춤꾼이 되더니 또 유명한 가수가 되었다. 예. 그래서 돈을 엄청나게 벌어가지고 뭐 바닷가에 뭐 굉장히 멋진 집에 산다. 그런 이야기는 전 누군지는 모르겠어요. 사십 대라고 하던데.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준 뭔, 그걸 이제 우리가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거죠. 중요하게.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야곱이 부자가 된 거죠. 부자가 된 거지. 야곱이 애를 써가지고 부자가 된 게 아니라고. 예. 야곱은 엉뚱한 방법을 썼지만은 그 엉뚱한 방법도 하나님이 복을 주신 거죠. 예, 복을 주신 거예요. 예. 제가 이제 어떤 그 기업에 대한 이야기를 믿는 사람인데, 이게는 그, 그 보통 대로변에 가게를 세우고 프랜차이즈를 하고 하는데 이 집은 그렇게 안 한다니. 예, 초점이 없는 사람도 잘 살게 해주자. 그래가지고 대로변이 아닌 그 임대료가 가장 싼 곳, 예, 그것을 이제 얻게 해서 인테리어 비용도 안 받고 거의 안 받다시피 하고 그 뭐야 로열티도 막 아주 싸게 주고, 예, 그렇게 했는데 그러면서 물건을 좋은 물건을 공급하고 하니까 그 가게가 동네 소문이 나면서 소문이 나면서 어, 사람들이 잘 가지 않는 곳을 사람들이 찾아와서 가더라. 그러니까 이, 어, 제가 또 어떤 분 이야기 들었네. 이제 다 이 관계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 그분이 그래요. 어, 그 음식점이다 그러면은 음식점 장사는 어, 음식점이 맛이 있어야지. 아, 이것도 이 신앙이 좋은 이 교수가 한 이야기네. 우리 친구 교수가.
음식점은 맛이 있어야지. 자기가 컨설팅 할 때 그런데요. 왜 음식점을 화려하게 인테리어를 하느냐. 그러니까 사장이 요즘은 이렇게 해놔요. 사람들이 와요. 그러더래. 그래서 이 사람이 그랬대. 그렇게 하면 당신 일 년 안에 본전 못 뽑아내요. 그렇게 하지 말고 맛에 승부를 걸라고. 그럼 허름에도 찾아와요. 그랬다는 자기가. 그래서 실제로 그 말을 들었던 사람은 돈을 벌었다는 거지. 근데 아주 호화롭게 해놓은 음식점은 돈 못 벌다는 거지. 그렇죠? 음식점은 음식이 맛이 좋아야지. 그래서 그 음식점이 구석에서도 사람이 찾아가요. 제가 이쪽 동네에도 제가 늘 그 외식을 하니까 점심 사 먹으러 다니니까 보면은 어떤 집이 있어요. 그 집은 주차를 못해. 주차를. 근데 사람들이 줄을 서 있어요. 줄을 서 있어. 그 저도 가서 안 먹어봤어요. 언제 가서 먹으면 되느냐? 주로 토요일이나 저녁에 가면은 주차 안 해도 되더라고. 걸어가서 그 멀리 좀 걸어가서 먹어봤는데 뭐 괜찮더라고요. 괜찮더라고. 이 맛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막 찾아오는 게 찾아오는 게. 복이라는 것도 그겁니다. 내가 막, 막 노력해서 복 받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복을 주고 싶어하는 사람이 돼야 그 복을 받는 거죠. 야곱은 무슨 일을 해도 복을 받았다는 거죠. 복을 받았다. 아버지로부터 복을, 그 아버지를 속여서 막 복 받아내려는. 그건 어떻게 보면 인간적으로 보면 굉장히 얍삽하죠. 근데 그, 그 사람이 복을 받았다. 왜 그렇습니까? 야곱의, 야곱의 행동이 뭐가 하나님이 그 마음을 보셨을까? 어떤 그 집요함이죠. 하나님의 복에 대한 집요함. 그게 있다는 거죠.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아야 돼. 하나님이 아니면 나를 복 주실 분이 없어. 야곱에게는 그게 있었던 거죠. 근데 에서는 자기 힘으로 다 할 수 있어요. 사냥도 하고, 어? 그래갖고 사냥한 짐승 팔아서 돈도 벌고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많아. 근데 야곱은 몸도 약하고 그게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엄마는 이 야곱을 볼 때마다 불쌍해서 야곱을 더 사랑한 거죠. 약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야곱은 하나님이 아니면 나는 살 수 없어. 하나님께 매달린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더 좋아하신다 그랬습니다. 여러분들도 복을 받는 그릇이 되기를 바랍니다. 복을 받아야지. 내가 노력해서 받는 것은 어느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 인간이 노력해서 받는 복은 어느 정도 이상 올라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면은 그냥 하늘 문 열고 주는 겁니다. 그 복을 받아 누리기를 복의 근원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을 복되게 하는 그런 삶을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여러분 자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